아니, 이게 대체 뭐하는 짓들입니까? 여긴 성당이에요. 당신들이 손댈 수 있는 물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니, 이게 대체 뭐하는 짓들입니까? 여긴 성당이에요. 당신들이 손댈 수 있는 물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니, 이게 대체 뭐하는 짓들입니까? 여긴 성당이에요. 당신들이 손댈 수 있는 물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
아비가 몽골 황제에게 보내는 표문을 작성하였는데 잘 챙겼느냐? 염려하지 말고 다녀오너라. 너는 아비를 대신해서 가는 것이니 고려 왕실의 태자답게 품위를 잃는 일이 없어야 할 것이다.